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막국수 영상 오래 기다리셨죠? 기다리신 보람 있으실 거예요. 그동안 딱히 맛있게 느껴지지 않아서 못 올렸는데요. 드디어 맛있는 조합을 찾았습니다. 너무 맛있으니까 무조건 해서 드세요. 강추해요. 저는 새우를 넣어 주었습니다. 새우 등딱지 두 번째 마디에 칼등을 위로 하고 푹 찔러서 똥을 빼내세요. 요지로 빼내는 것보다 쉬웠어요. 껍질 쉽게 벗기는 방법이니까 잘 보세요. 머리를 잘라내고 잘라낸 머리 위치에서부터 젓가락을 이용해서 배 아래쪽에 쑥 넣고 다리 사이를 뜯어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자세히 보세요. 배 아래쪽에 쑥 찔러서 다리 방향으로 젓가락을 들어 껍질을 분리해 줍니다. 양배추 50g을 가늘게 채 썰어 준비해 주세요. 양배추는 농약 없이는 못 키우는 거라 세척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 물에 담가 서너 번 씻어 잔류 농약을 제거한 후에 얼음물에 담가 둡니다. 양파 50g도 얇게 채 썰어서 물에 담가 매운 게를 빼주세요. 오이는 50g을 채 썰어주세요. 당근도 50g도 채 썰어주세요. 오이는 총 3분의 2개 썰어주었습니다. 깻잎 10장도 얇게 채 썰어주세요. 파프리카 2분의 1개는 색감을 위해 넣어주었습니다. 모든 야채를 얇게 썰어야 많이 드실 수 있고요. 식감도 뛰어나니 반드시 얇게 써세요. 맛살 2개도 결대로 찢어주세요. 가열된 냄비에 새우 200g을 넣고 비린내 잡는 미림 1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후추 조금과 맛소금 4분의 1 티스푼도 넣어주세요. 그래야 비린내 없이 밍밍하지 않고 맛있는 새우를 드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채소들을 색깔에 맞춰서 한 자리씩 앉혀주세요. 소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고운 청양고춧가루 2테이블스푼, 고운 고춧가루 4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일반 양조식초는 물이 많이 생겨서 3배 양조식초 2테이블스푼 넣어주었습니다. 진간장 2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매실청도 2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백설탕은 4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맛소금 2티스푼 넣어주세요. 시판 고추장 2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반질반질 윤기나는 물엿 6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은 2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 프라이팬에 면을 삶으면 물을 다시 붓지 않아도 넘치지 않아요. 면 400g을 넣어서 달라붙지 않게 저어주며 4분가량 삶아주세요.
찬물로 빠르게 열기를 식혀주고 문질러서 분가루를 빼주세요. 마지막 헹군물을 얼음물로 헹구어 주시면 면발이 쫄깃합니다. 요즘은 겨울이라 냉수로만 헹구어도 얼음물로 헹군 효과가 있어서 얼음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물을 빼서 접시에 살살 돌려주며 앉혀주세요. 소스는 125ml를 넣어주었습니다. 치커리와 삶은 계란, 방울토마토도 넣어주었어요. 이 정도 양이면 4인분으로 충분합니다. 여태 드셨던 족발 배달과 함께 오는 쟁반 막국수는 잊으세요. 수육과 함께 곁들여 초대 요리로 내셔도 근사하고요. 많은 야채와 함께 만들어서 건강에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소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쫄면 소스를 활용한 거 아시죠? 쫄면이나 막국수처럼 굵고 질긴 면에 딱 맞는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